CTS가 추석을 맞이하여 다양한 특집 프로그램을 준비했습니다. CTS 창사 삼십 주년과 포도원교회 창립 사십오 주년을 기념하여 천여 명의 대합창단이 희망을 노래합니다. 전국 열 개 찬양팀이 하나 되어 울려 퍼지는 이공이오 희망의 하모니 CTS 찬양 페스티벌. 배우 남보라와 김종윤 목사가 특별한 드라이버로 변신했습니다. 이동이 필요한 분들께 따뜻한 차량 서비스를 제공하며 차 안에서 나누는 솔직한 이야기와 훈훈한 대화. CTS의 새로운 프로그램, 어디까지 가요? 에이아이 기술로 복원된 아펜젤러 선교사와 기독교 대한감리회 김정석 감독회장이 나누는 특별한 대화. 한국교회의 가장 큰 과제 중 하나인 청년 선교를 깊이 있게 조명합니다. 개신교 백사십 주년 청년 비전 토크 콘서트 Going Up. 추석 특집 엄마들이 모이면 못할 게 없지. 퓨전 국악 찬양팀 물결온다가 들려주는 아름다운 찬양과 특별한 사명 이야기. 내가 매일 기쁘게 해서 만나보세요. 개그맨 이용식 집사와 세계적인 명창 방수미와 함께하는 특별한 시간. 국악의 정수를 담은 찬양의 아름다움을 직접 느끼고 배워보는 자리. 백설기 추석 특집 국악으로 찬양을. 북한, 남한, 중국 출신 평화활동가 세 사람이 들려주는 한반도의 평화 이야기. 분단의 흔적을 따라 디엠지와 중국 단둥, 압록강을 찾아 나선 여정. 다큐멘터리 안녕 평화. 왜 복음서 사건의 삼분의 이가 갈릴리를 배경으로 기록되었을까? 왜 열두 제자 모두 갈릴리 출신이었을까? 이 질문에서 시작된 신학자와 고고학자들의 대규모 탐사, 그리고 마침내 밝혀진 놀라운 진실. 예수님의 재림과 갈릴리의 혼인 풍습을 연결하며 성경 속 재림의 약속을 새로운 시선으로 조명합니다. 영화 갈릴리 예수. 미국 워싱턴 디씨에서 열리는 생명을 위한 행진. 태아의 생명을 지키기 위한 낙태 반대 집회 현장에 참여한 한국의 청소년과 청년들, 그들의 특별한 여정을 함께합니다. 생명을 향한 뜨거운 열정으로 가득 찬 다음 세대의 이야기. 다큐멘터리 다음 세대는 프로라이프. 한국 기독교 선교 백사십 주년을 기념하여 CTS 권사합창단이 찬양 순례길에 오릅니다. 전라남도의 아름다운 풍광 속에 울려 퍼지는 은혜의 찬양. CTS 권사합창단 찬양 순례. CTS와 함께 풍성한 추석 되시길 바랍니다.